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중대재해 사례입니다.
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중대재해 현황을 업종별, 유형별 분석하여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오 년 시월 셋째 주 중대재해는 총 여덟 건이며 건설업 한 건 십삼 퍼센트, 제조업 다섯 건 육십삼 퍼센트, 기타업 두 건 이십사 퍼센트 차지하였습니다. 유형별로 분석하면 떨어짐, 깔림, 무너짐, 끼임 각 한 건씩 십삼 퍼센트씩 차지하였고 부딪힘, 폭발 각 두 건씩 이십오 퍼센트씩 차지하였습니다.
해당 자료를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어서 중대재해 없는 대한민국, 안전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꿈꾸겠습니다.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오후 세 시경 경기도 가평군 광물제조 공장에서 지게차로 운반 중인 포대자루에 깔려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지게차 운전원의 시야를 가리지 않도록 화물을 적재하도록 하며 지게차 운행 구간은 출입을 통제하거나 작업 지휘자와 유도원을 배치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칠 분경 경남 창원시 목재제품 야적장에서 목재를 덮은 방수포를 정리하던 중 약 오 미터 아래로 떨어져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떨어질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여야 하며 비계를 조립하는 등 안전한 작업 발판을 설치한 다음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시월 십삼일 월요일 오후 한 시 오십칠 분경 경남 창원시 기계제조 사업장에서 후진하던 지게차에 부딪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지게차와 부딪힐 위험이 높은 구간은 출입과 접근을 통제토록 하며 작업 지휘자와 유도원을 배치하고 지게차는 정해진 신호에 따라 이동하여야 합니다.
사망사고를 유발하는 지게차 삼 대 작업에 대한 고위험 요인과 대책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위험 요인은 운행 경로상 지형 또는 구조물이며 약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지형은 급경사, 커브, 바닥 요철, 불안전한 지반 등을 의미합니다.
대책 방안은 작업장 내 도로를 평탄하게 하고 유자격자가 운전하며 운전원은 안전벨트를 반드시 착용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고위험 요인은 지게차를 주용도 외 작업에 사용하는 경우이며 약 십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주용도 외 작업이란 중량물 인양, 고소작업 등이 있습니다.
대책 방안은 고소작업, 인양 용도 작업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도록 하며 부득이하게 고소작업을 할 경우에는 지게차로부터 이탈되지 않고 안전난간이 부착된 작업대를 사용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고위험 요인은 지게차 운전원 시야 미확보이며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대책 방안은 운전원의 전방 시야가 확보되도록 화물을 적재하며 시야 확보가 어려운 경우에는 작업지휘자와 유도원을 배치하고 운전원은 정해진 신호에 따라 운행하도록 하며 지게차 운행 경로와 근로자 이동 동선을 구분하여 출입, 접근하지 못하도록 관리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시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이십오 분경 인천시 중구발전소 배전실에서 소모품 교체 작업을 하던 중 전기 불꽃 폭발로 화상을 입고 병원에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노출된 충전부 또는 부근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전로를 차단하도록 하며 전기적 불꽃, 아크에 의한 화상이 우려될 경우에는 방염처리 또는 난연성능을 가진 작업복을 착용하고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사십삼 분경 전남 광양시 하수처리장 설비교체 현장에서 배수관 누수 확인을 하던 중 토사가 무너지고 매몰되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지반의 종류에 따른 굴착면의 안전기울기 기준을 준수하여야 하며 토사 등 붕괴 위험이 있는 경우에는 흙막이지보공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세 시 삼십삼 분경 전북 완주시 자동차 전지 제조공장에서 기계 설비를 점검하던 중 기계에 기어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기계의 정비, 수리 등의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여야 하며 잠금장치와 점검 중 표시를 설치하여 기계의 불시 기동을 방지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이십삼 분경 경기도 광주시 택배 물류창고 하역장에서 접안시설로 후진하던 차량에 부딪히고 끼어 병원에서 치료를 받다가 안타깝게 사망한 사례입니다.
대책 방안은 하역, 운반 중인 화물이나 차량기 하역 운반기계 등에 접촉되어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장소에는 근로자의 출입과 접근을 금지토록 하여야 하며 출입과 접근에 대한 통제가 어려울 경우에는 작업지휘자와 유도원을 배치한 다음 정해진 신호에 따라 차량 유도와 통제를 하여야 합니다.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사십 분경 울산시 원유정제 사업장에서 수소배관 정비 보수 작업을 하던 중 원인 미상의 폭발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대책 방안은 작업 전 근로자에게 교육을 실시하고 안전작업 절차서를 준수토록 하며 정비 보수 작업을 하기 전 배관에 남아있는 화학물질을 제거하고 작업을 하도록 하며 화학물질 누출 여부와 작업장 인근 인화성 가스 농도를 수시로 확인 및 측정하여야 합니다.
건설 현장 추락사고, 여기서 발생합니다. 첫째, 단부, 개구부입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지붕입니다.
지붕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 부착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셋째, 사다리입니다.
사다리는 안전한 발판을 설치할 수 없는 협소한 공간에서만 사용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넷째, 이동식 비계입니다.
이동식 비계는 반드시 최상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작업 높이가 이 미터 이상의 경우에는 안전대고리를 견고한 안전난간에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다섯째, 비계입니다.
비계에는 반드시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고 외벽 틈새에는 추락방호망을 설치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섯째, 철골 구조물입니다.
철골 구조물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걸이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일곱 번째, 거푸집 동바리입니다.
거푸집 동바리에는 반드시 추락방호망을 설치하여야 하고 별도 안전대 걸이 설비를 설치하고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여덟 번째, 달비개입니다.
달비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구명줄과 추락방지대를 설치하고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하며 작업용 로프와 구명줄을 최소 두 군데 이상 견고하게 결속을 하여야 하고 작업 높이에 맞는 적절한 길이의 로프를 사용하여야 하며 작업 전 로프의 손상, 규격 등을 점검하여야 합니다.
아홉 번째, 고소작업대입니다.
고소작업대를 활용한 작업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작업대에 안전난간을 설치하여야 하며 안전모, 안전대 등 개인보호구를 착용하고 별도 안전대 걸이 설비 또는 견고한 구조물의 안전대고리를 체결한 상태로 작업을 하여야 합니다.
추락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해당 작업 장소에서 작업을 할 경우에는 철저한 관리를 통하여 소중한 근로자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오 대 중대재해와 폭염에 대비한 십이 대 핵심 안전수칙과 핵심 안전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째, 추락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단부에는 안전난간을 반드시 설치하고 개구부는 견고한 덮개를 설치하고 고정하여야 합니다.
둘째, 부딪힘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관계자를 제외한 인원은 출입을 금지토록 하며 작업 지휘자를 배치토록 하고 근로자의 안전통로를 확보하며 작업장을 수시로 정리정돈하여야 합니다.
셋째, 끼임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방호덮개, 안전가드 등 방호장치를 설치하고 장비 보수 작업 시 전원을 차단하며 잠금 조치와 안전표지를 부착하여야 합니다.
넷째, 화재, 폭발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용접 시 불티 비산 방지 조치와 화재 감시자를 배치토록 하며 철저한 소화설비와 가연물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질식에 대한 핵심 안전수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작업 전 유해가스 농도를 측정하고 적정한 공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 적합한 환기설비를 설치하며 송기 마스크 등 해당 작업에 필요한 개인보호구를 지급하고 철저히 착용하여야 합니다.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한 핵심 확인사항을 공유드리오니 사업장 관리에 적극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핵심 확인사항을 활용한 사업장 관리를 통하여 중대재해로부터 소중한 근로자를 지켜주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